아직도 코봉이죠? <laughs> 아직도 코봉이라 가지고 좀 화장을 해보겠어. 오늘 수술한 지 10일차? 10일차하고 그다음에 아침이라서 조금 더 붓긴 했는데 그래도 제가 엊그젠가부터 샤브 2개씩 먹었거든요? 그랬더니 많이 빠진 거예요, 이것도. 제가 가슴 수술 때는 붓기가 많이 없었는데 코 수술 때도 붓기는 별로 없었거든요, 얼굴은? 근데 코에 이렇게 붓기가 많네. 사람마다 붓기가 다 다르잖아요. 제가 혈액순환이 진짜 안 되는 사람이에요. 그게 엄청 심하거든요? 저혈압? 그래서 코 수술하고 나서도 피가 별로 안 났단 말이에요. 이쪽까지 이렇게 피가 이렇게 잘 안 도는 것 같아, 위에까지. 여기 피가 조금 몰려있다 하거든요. 근데 뺄 정도는 아니고 그래서 좀 많이 부어있는데 저번에 수술했을 때보다는 진짜 적은 편이에요. 근데 나는 항상 그랬어. 항상. 세 번째인데 세 번 내내 이러네. 머리를 어떻게 할까? <laughs> 여러분 저 검정색으로 염색했는데 어때요? 이러니까 되게 얼굴 하얘 보이네. <laughs> 좀 흉하죠? <laughs> 이게 이렇게 발라줘야 돼. 아니 남편이 자꾸 나보고 애봉이라고 놀려. <laughs> 물론 장난이라고 하긴 하는데 진짜 바보한테 바보라고 하면 상처받듯이 진짜 애봉인데 애봉이라고 하니까 상처받. 아 지금 이렇게 여유 부릴 때도 아니긴 한데 귀 뒤에도 발라야 되거든요? 아, 이 애봉이는 언제쯤 탈출할 수 있을까? 아, 애봉이야! 이 애봉이. 근데 여러분 코는 많이 내려왔죠? 이 콧망울이 내가 봤을 때 콧망울이 문제인데 왜 콧망울이 문제인지 모르겠네. 아, 다른 데는 다 그래도 여기 이런 데는 좀 괜찮거든요? 콧망울이 문제야. 오.
이게 새벽에 오는 건데 내가 지금 봐버렸네. 지금 9시인데 새벽에 오는데 보냉백이랑 그래도 같이 와요. 이번에는 딴 거거든요? 이번엔 도시락 볼까 한번? 오! 뭐지 오늘은? 뭔지가 안 나와있네? 뭔가 닭가슴살 볶음밥? 이런 거 같아. 그다음에 간식도 이렇게 와요. 51.7! 오랜만에 눈바디구만. 제가 운동을 엄청 오랫동안 쉬었었잖아요. 그렇습니다, 눈바디는. 뱃살이 굉장히 많이 늘어있는 모습이고요. 운동을 코 수술하면서 진짜 오랫동안 쉬었잖아요. 그래가지고 살이 좀 많이 붙었습니다. 오늘부터 열심히 하면 돼. 원래 다이어트는 오늘부터! 5월에 경량 패딩 입는 사람. 아, 4월이구나. 아, 너무 더울려나? 여러분 운동 다녀왔고 요 도시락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슬림쿡이고 오늘 온 식단이에요. 이 식단은 거꾸로 됐네. 제가 고를 수 있는 건 아니고 그 한 달 동안의 그 식단표가 홈페이지에 계속 업로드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식단은요, 뭐냐면 4월 24일 닭가슴살 커리볶음밥이구나. 자, 요것도 같이 오거든요. 점심은 요걸로 먹을 건데요. 요거는 여러분 뭐냐면은 그 슬림쿡 저번 달인가? 저저번 달인가? 저번 달 같아. 저번 달에 제가 두 번인가 시켜서 먹은 그 도시락인데 그때는 샐러비치라고 샐러드랑 샌드위치 두 개 오는 정기 배송이었는데 이번에는 도시락이고요. 제가 그때 광고 받고 만족해가지고 제가 다시 돈 주고 몇 번 더 사 먹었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 도시락은 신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자레인지에 그냥 2분 돌려온 거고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현대인분들 있잖아요. 직장인분들이나 아니면 바쁘신 현대인분들을 위해서 되게 간단하게 먹을 수 있게 나온 제품이고 말씀드린 대로 홈페이지에 매주 식단이 한 달 동안 이렇게 쫙 올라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 닭가슴살 커리 볶음밥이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어. 우선 물부터 먹어야지. 맛있네? 맛있어. 반찬. 이건 뭐지? 계란인가? 제가 할 게 좀 유나를 이제 1시간 정도 뒤에 데리러 가야 하기 때문에 빨리 일하면서 밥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청첩장도 오늘 시켜야 돼요. 그리고 편집도 해야 돼. 그리고 제가 코 수술을 하고 나니까 아침, 점심, 저녁을 약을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아침에 공복 타임이 되게 길었는데 지금 조금 바뀌었어요. 아침에 저는 그래서 되게 간단하게 먹고 약을 먹어요. 그게 한 9시, 10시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렇게 먹는 게 약 먹기가 또 좀 수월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운동했더니 좀 붓기 더 빠진 것 같지 않아요? 되게 맛있다고? 하지만 브로콜리는 빼겠어. 그냥 계란인 줄 알았는데 치즈가 들어있는 계란이었어. 와, 엄청 고소하네. <laughs> 없어 보이나 너무? 이런 것들은 좋은 점이 있어요. 이런 도시락들은 제가 식단을 맨날 똑같은 거 먹잖아요. 그러지 않아도 돼. 이렇게 메뉴가 매일매일 다르니까.
없이 보내는 첫 번째 생일이에요. 그리고 또 씁쓸한 사실 하나는 생일이니까 문을 닫습니다. 연 곳이 거의 없어요. 이번 생일은 꽤나 조용하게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코 기록. 나 솔직히 너무 스트레스 받아 지금. 여기가 너무 뚱뚱해. 너무 징징이 코 같아. 여기가. 내가 지금 적응이 안 돼서 그런가? 붓기 때문인가? 코가 너무 많이 변해가지고 제 얼굴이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내 얼굴 같긴 한데. 붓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싶다.
응? 에라이. 아, 내가 진짜 내가 이렇다니까. 여러분! 아침이긴 한데요. 어제보단 조금 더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아닌가? 내 기분 탓인가? 기분 탓일 수도 있긴 해. 제가 맨날 코만 봐가지고 나만 아는 걸 수도 있고. 앞머리 내릴까 말까. 지금 코가 너무 코봉이라서 앞머리 내려서 시선을 분산시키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 내일은 할 게 좀 많아요. 아침에 약과 하나 먹고 요거는 프로틴. 아침에 프로틴을 안 챙겨 먹으면 하루 먹는 그 단백질 양이 조금 채워 먹기가 힘들어서 아침에는 프로틴을 먹는데 아침에 저는 밥을 먹으면은 속이 더부룩하달까? 운동도 바로 가야 되니까. 그래서 프로틴으로 먹어요. 요새는. 어제보다 확실히 붓기 많이 빠졌지? 여기가 조금 뚱뚱하긴 하지만. 자, 오늘은 뭘까요? 오늘 오렌지야, 오렌지. 오렌지랑 견과류랑 토마토. 그 다음에 수저랑 오늘은 마파두부 머시기. 이렇게 왔어요. 맛있겠다. 빨리 먹어야지. 아유, 오늘도 요거 먹겠습니다. 요거 오늘은 제가 아까 봤더니 닭가슴살 마파두부 덮밥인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데우면서 되게 맛있는 냄새가 솔솔 났거든? 그래서 요거 먹겠습니다. 풍미밥 진짜 맛있다. 이게 뭐라 했더라? 냉동 제품이 아니래요. 내가 이거 찾아봤거든요. 이게 냉동 제품이 아니라 냉장 제품인데 냉장 제품이어가지고 되게 딱 먹었는데 밥이 엄청 맛있어. 확실히 신선한 느낌이 들고요. 밥이 엄청 찰죠?
맛있다. 흑미밥. 흑미밥이 고소한 게 너무 좋아. 이게 슬림쿡이 이제 주문이 접수되면은 그 전날에 조리를 해가지고 그 다음날 새벽 배송해주는 시스템이거든요. 이것도 전자레인지에 한 2, 3분만 데우면 된다고 해가지고 저는 2분 30초 돌려서 먹고 있고요. 우선 밥이 되게 맛있어요. 요거 마파두부도 먹어볼까? 생각보다 매콤해. 닭가슴살이 아닌가? 아스파라거스. 확실히 메뉴가 정해져 있고 다양하다 보니까 메뉴 고민이 많이 되시는 분들은 난 괜찮을 것 같은데 되게? 양이 적지도 않고 많지도 않거든요? 근데 저는 식단을 좀 그래도 해왔어가지고 살짝 배부르고요. 좀 양이 많으신 분들은 적다고 느껴질 수는 있는데 다이어트 할 때 괜찮은 정도의 양이에요. 근데 오늘도 브로콜리가 있어. <laughs> 그리고 사실 어제 <laughs> 짜장라면을 먹었답니다. 마파두부가 약간 한국식이다. 막 애호박 들어있고 그래가지고 할 거 많은데 나는 왜 이렇게 멀티가 안 될까? 여러분 부담스러우시죠? 나도 내 얼굴이 부담스러워. 솔직히 자랑할 게 있는데 뭐냐 하면 우리 집에 장인왕과 2팩, 봄날엔 4박스, 통통이 약과가 7개인가 8개가 있거든요. 근데 과거형이에요. 지금은 얼마 안 남았어. 그만큼 내가 맨날 먹었단 얘기지. 오늘 봄날에는 2개 먹고 통통이 하나 먹고 약과만 칼로리가 약과로만 내가 지금 1000칼로리 먹었어. Oh my god. 하하하. 약과 쿠키 반 조금 넘는데 먹어 그냥. 드디어 유나도 가고 남편도 출근한 나만의 시간이다. 냉동실에 얼렸어가지고 여기 보면 너무 바삭바삭해져서 전자레인지 20초 돌렸는데 짱 맛있어. 완전 쫀득쫀득해.
오늘의 운동 룩. 여러분, 원래 운동복은 자신감이거든요. 또 왜 이렇게 더러워졌냐면 옷방이 이거 다 수거해갈 옷 버리는 거. 이렇게 하면 하체 근육이 보이려나? 엉덩이 근육. 나만 보이나? 저만 보이나요? 아, 이게 내가 봤을 때 이거 빛이 안 들어와서 그래. <laughs> 나만 보이는 다리 근육인가? 자, 어때? 이렇게 하니까 좀 보이잖아? 포징 다들 이렇게 하던데. 나는 와, 근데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 나는 대회 나가라고 하면 이렇게 무대에서 오랜 시간 버티고 있을 수 없을 것 같아. 나는 햄스트링이 참 셀룰라이트가 있는데 안 없어진다? 갈라지나 햄스트링? 햄스트링이 잘 안 갈라져. 제가 햄스트링이 되게 단축돼 있어가지고. 여보세요? 네네. 10분 뒤요?
네네.
딱 지금 가려고 했는데 아저씨가 지금 오신다고 하네요. 아, 그럼 버스가 어떡하지? 여러분, 헬스장 건너편에 요 미소 한근 정육식당이 있거든요? 내가 여기서 혼밥을 할 수 있을까? 방금 사장님이 신선도 200%라면서 잡은 지 얼마 안 된 고기라고 하셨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내가 먹어보겠어. 비비기 전에 하나 먹어볼까? 얼마나 신선한지? 존맛탱. 요 정도 납길까? 너무 맛있다.
나랑 놀다가 허기져서. 아, 왜 요새 우는 척한다? 허기가 져가지고 요거 남은 거 먹으려고 왔는데요. 도시락 말고 간식도 이렇게 오는 건 참 좋은 것 같아. 여러분, 이거 끝. 여러분, 제가 왜 이렇게 신났냐 하면요, 유나를 재웠기 때문이죠. 저는 밥을 먹을 겁니다. 밥은 뭐냐 하면 오늘 또 역시나 요거 먹겠습니다. 오늘은 닭가슴살 부추 덮밥이래요. 그래서 닭가슴살 있고 약간 냄새가 피자 냄새가 나. 왠지 모르게. 울면 맛이다. 울면 맛. 아! 왜 피자 맛이 나냐 했더니 여기에 이렇게 토마토가 들어간 치즈 토마토? 여기가 저번에 계란이랑 토마토랑 같이 온 것, 아, 그 치즈랑 같이 온 것도 그렇고, 뭐야. 어쨌든 치즈가 엄청 맛있고 여기 계란 안에도 단호박이 들어있어요. 단호박이. 어쨌든 지금 유나를 재웠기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편안하네요. 여러분, 저희 올해 직장인분들 평균 밥값이 하루에 9,100원이래요. 진짜 비싸지 않아? 근데 9,100원이면 이런 거 시켜서 먹으면은 되게 좋지 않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친구들이랑 같이 결제를 하면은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거든요. 추가 할인은 어떻게 받게 되는지 제가 자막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맨날 메뉴 뭐 먹을까 걱정하시거나 아니면 좀 신선한 도시락 같은 거, 편의점 도시락 같은 거 말고 신선한 도시락 같은 거 원하시는 분들은 강추. 오늘은 배고파서 2분밖에 안 데웠더니 살짝 덜 데워졌네. 아, 이제 내 세상이다. 유튜브 보면서 먹어야지.
볼까요, 오늘은? 기대가 되는데요. 어제 너무 많이 먹어서. 51.2 똑같네. 오늘의 코. 여러분, 안녕. 운동하고 왔어요. 운동하고 왔는데 왜 사복이냐면 오늘 이렇게 먹어야겠어. 왜 사복이냐 하면 말이죠. 이제 곧 머리를 자르러 갈 거고요. 그리고 왜 이렇게 오늘 신났냐면 짜자잔! 이게 오늘 보니까 너무 맛있는 메뉴더라고요. 어제 확인해보니까. 그래서 오늘 아침부터 굉장히 설렜답니다. 짜잔! 오리 두반장 머시기고요. 그 다음에 오늘 요게 왔더라고, 간식으로. 그래서 그냥 오늘 어차피 밖에 나가서 간식 먹을 시간도 없겠다. 같이 먹어버리려고요. 단백질 풀충전. 헤헤헤헤. 자, 먹어보겠어. 이거 하얀색 옷이라 가지고 안 떨구고 먹을 수 있을까 내가? 머리를 우선 묶어. 너무 치렁치렁하니까 묶고. 아무래도 한국인이다 보니 소파가 편하구만. 오리. 와, 개맛있어. 비 때문에 일로 앉았어요. 다 여러분들 잘 보이게 하려고. 확실히 밥 준비하는 시간 안 걸려서 좋다. 왜냐하면 굉장히 너무 못생겼는데? 오늘 스케줄이 좀 꽉 차 있거든요. 빨리 밥을 먹고 유나를 데리고 미용실을 가야 돼요. 친구가 하는 미용실. 반찬도 이거 버터에 볶았나 봐. 버터 맛이 막 엄청 잘 나. 와, 오리양 짱 많아.
오늘은 무엇인지 보자 보자. 내가 어제 대충 봤을 땐 되게 맛있는 거였어. 아! 오! 닭가슴살 간식이 왔고요. 이거 그냥 지금 먹을까? 자, 한번 볼까나. 오! 어? 우와! 오! 되게 맛있게 생겼어. 아싸! 여러분, 오늘은 정말 바빴답니다. 서울을 다녀왔거든요. 이 코 경과 보러 가느라고 오, 정말 바쁘고 정말 배고파. 백수가 오, 아, 너무 좋다. 코실밥 풀고 운동하고. 이것도 같이 데워왔거든요. 그냥 같이 먹으려고. 지금 시간이 조금 늦어가지고 같이 먹어도 될 것 같아. 응? 아, 기름 빼고 돌렸어야 되는데. 고기 먹어보겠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오늘은 돼지고기 숙주볶음이에요. 너무 맛있어. 이 집 요리를 잘하네. 대장금이네, 대장금. <laughs> 아, 후다닥 먹고 가야 되는데. 이거 도시락 있어서 다행이다. 아니었으면 저 밥 못 먹고 바로 유나 데리러 갔어야 될 것 같아요. 조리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오늘 아침 일찍 나가느라고 몸무게 재는 거 찍지 못했거든요. 근데 51.0이었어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나 어제 피자랑 파스타 먹었거든. 이거 왜? 아니, 요즘 살이 왜 빠지지? 편집을 하면서 밥을 먹을 겁니다. 근데 이게 원래는 아이패드로 하는데 두 가지를 동시에 편집 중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핸드폰으로 하고 하나는 아이패드로 하고 있어요. 그래야지 안 헷갈리거든.